제가 교재의 사십이 쪽을 읽겠습니다. 사사시대의 흉년을 피해 모압 지방에 정착한 엘리멜렉의 아내 나오미는 뜻하지 않은 재난으로 남편과 두 아들을 잃게 되고 두 며느리 오르바와 룻만 남게 됩니다. 결국 오르바는 나오미를 떠나게 되고 끝까지 남은 룻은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리라는 고백으로 유대 땅 베들레헴까지 나오미를 따라 들어옵니다. 다시 돌아온 베들레헴에서 살아가기란 쉽지 않았고 간간이 밭에서 이삭을 줍던 룻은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보아스는 룻에게 호의를 베풀며 이삭을 줍는 일에도 많은 편의를 제공해 줍니다. 이런 일들을 전해들은 나오미는 보아스가 자신들의 기업을 물을 자가 되리라는 확신을 가지고 보아스와의 만남을 계속 이어가도록 격려해 줍니다. 아멘. 어제까지 우리는 사사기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내일까지 룻기서의 말씀을 읽게 됩니다. 사실 우리가 룻기서의 말씀을 보게 되면 한 가정의 이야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한 가정의 이야기를 이렇게 성경의 부분으로 참여하게 했는지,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고민하거나 또 의문이 들 때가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룻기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의 말씀을 보게 되면 룻기서는 사사시대의 이스라엘의 한 가정에서 일어난 이야기에서 끝나지 않고 이스라엘 공동체의 전체적인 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합니다. 오늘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이루고 살아가고 있지만 많은 가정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가정은 이 모습으로 또 어떤 가정은 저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내 가정은 저 가정과 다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사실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 속한 모든 가정들은 서로의 장점과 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부족한 점이 있지만 때로는 또 나눌 수 있는 장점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룻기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섭리가 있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의 기도의 제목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일 장 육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아멘. 사실 엘리멜렉의 가정은 사사시대에 이스라엘 공동체에 살다가 흉년이 들자 이방 땅 모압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이민을 간 것입니다. 그런데 흉년을 피해서 모압 땅 이방으로 갔지만 결국 거기에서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게 되었습니다. 흉년을 피해서 이방의 땅으로 갔던 나오미의 가정은 결국 남편과 두 아들을 잃어버리는 더욱 큰 절망에 빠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흉년이라는 환경 때문에 공동체를 떠나고 또 하나님을 떠났던 나오미의 가정에 더 큰 어려움이 찾아왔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두 아들의 며느리였던 두 여인과 또 시어머니 나오미만 남게 되는 기구한 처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오늘 육 절의 말씀을 보니까 나오미가 고향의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나오미가 고향을 떠났지만 이방 땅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계속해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해외로 나가서 살기도 하고 또 작게는 고향에서 떠나서 서울이나 또 지방에서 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늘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나오미는 어려움 때문에 그 남편과 함께 그 아들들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떠났지만 결국 거기에서 그 환경을 극복해내지 못하고 더 어려움에 빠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 때문에 여러분의 삶을 떠난 적이 있습니까? 또 하나님을 떠난 적이 있으십니까? 분명히 이러한 경험은 있을 것입니다. 떠났을 때 그 마음이 어떠셨습니까? 떠나고 나서 여러분이 그토록 어려워했던 환경에서 벗어날 수가 있었습니까? 어쩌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품에서 떠났을 때 더 큰 어려움에 빠졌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것이 달콤하고 또 편한 삶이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늘 깨닫게 되고 내가 다시 돌아가야 될 그 땅을 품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나오미와 또 그 가족들은 자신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잃어버릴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세상에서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고향조차 잊지 못하는데 여러분의 영적인 고향, 하나님의 품을 우리가 어찌 잊을 수 있겠습니까? 결국 슬픔을 더욱 채운 나오미는 고향으로 돌아가고자 결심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품을 떠났던 나오미와 그 가족들은 이제 나오미만 남겨졌고 이방의 며느리 둘과 함께 고향으로 돌아가야겠다. 내가 하나님의 품으로 다시 돌아가야겠다. 이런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나오미와 두 며느리에게 은혜를 베푸셨고 그들의 발걸음을 이스라엘로 인도하셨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소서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소서. 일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시작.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내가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고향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한 나오미는 이방의 두 며느리를 처음에는 데리고 가고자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길을 걷다 보니까 이 두 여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닌데 내가 괜히 이 두 며느리를 내 가족이라 생각하고 데리고 갔다가 이들이 또 자신과 같이 고통을 당하지 않을까 염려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나오미는 이제 두 며느리에게 너희의 고향으로 너희의 신으로 돌아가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실 슬픔이 가득했던 나오미에게 며느리들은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나오미는 그 며느리들을 또 생각하는 마음으로 고향으로 돌려보내고자 했습니다. 결국 오르바는 어머니에게 입을 맞추고 떠나게 되었지만 한 사람 룻은 끝까지 어머니를 따르겠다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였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나오미가 모든 것을 잃은 것 같았으나 결국 나오미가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고자 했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룻이라는 든든한 며느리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세상 사람들은 이방 사람들이라는 생각을 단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 사람들을 만나게 됐을 때 때로는 오르바와 같은 사람들을 만날 수도 있지만 룻과 같은 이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품을 떠나서 세상에 나아가 살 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룻과 같은 이방인을 우리에게 보내시고 세상 사람을 보내셔서 우리의 믿음을 다시 회복시키고 깨닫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일 장 십육 절과 십칠 절의 말씀은 결코 나오미의 고백이 아닙니다. 누구의 고백입니까? 이방 여인 룻의 고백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에 많은 요절들과 구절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이 룻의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고 늘 묵상을 합니다. 바로 이방 여인 룻이 이렇게 귀한 신앙이 있었다는 것은 결국 나오미의 삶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지는 않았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방 여인 룻이 나오미에게 믿음의 고백을 하였고 이것은 시어머니를 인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시어머니의 하나님을 인정하는 놀라운 고백이 되었습니다. 결국 룻은 이방 여인이었지만 이스라엘의 역사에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나오는 여러 명의 여인들 중에 한 명의 칭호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오늘 우리의 모습이 나오미의 모습보다는 룻의 모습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우리도 사실 성경의 역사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라 이방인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씀을 듣게 되었고 그 말씀을 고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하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룻의 길을 따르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룻의 고백을 여러분의 고백으로 날마다 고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은혜를 받게 하소서입니다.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은혜 받게 하소서.
오늘 말씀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시작. 보아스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 남편이 죽은 후로 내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것과 내 부모와 고국을 떠나 전에 알지 못하던 백성에게로 온 일이 내게 분명히 알려졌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가 행한 일에 보답하시기를 원하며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날개 아래 보호를 받으러 온 내게 온전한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하는지라. 아멘. 결국 나오미와 룻이 고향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온 동네가 떠들썩했습니다. 나오미가 돌아온다 하더라. 아주머니들 또 여인들의 이 수다와 또 이야기는 뭐 오늘날까지도 계속되는데요. 사실 나오미의 가족은 이제 이민을 갈 때부터 또 이민에 가서 가정의 모든 어려움을 겪게 된 것, 또 돌아오게 되는 것, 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관심사였습니다. 결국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고 이방 여인 룻과 함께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오늘 우리가 읽었던 그 본문의 말씀을 보면 나를 나오미라 칭하지 말고 마라라 칭하라, 희락이라 하지 말고 슬픔이라 칭하라, 이렇게 나오미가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온 나오미의 가정에 다시 한번 은혜를 허락하고 계십니다. 바로 그 가정, 그 기업을 물을 보아스를 만나게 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이방 여인 룻이 그 남편이 있었지만 죽었고 이제 시어머니와 같이 고향에 돌아왔지만 결국 그들은 조롱과 또 가십거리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나오미를 따라온 이방 여인 룻에게 엄청난 은혜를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바로 그 지역의 유력한 친족 보아스를 만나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룻의 순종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 시어머니 나오미가 하는 말에, 그 말씀에 룻은 늘 순종하였습니다. 사실 오늘날에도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관계가 어렵긴 하지만 이 룻의 모습을 보면 정말 어떻게 이렇게까지 순종할 수 있을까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룻, 시어머니의 말씀에 순종했던 룻은 결국 축복의 길에, 은혜의 길에 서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삭을 줍는 이제 별 볼 일 없는 여인이었지만 결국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보아스를 통해서 룻을 발견하게 하셨고 은혜를 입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환경이 어려워서 떠나려고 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이 어려워서 떠났다가 더 많은 어려움을 겪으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이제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셨습니까? 그렇다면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이 나를 거느리신다, 이 말씀을 분명히 기억하신다면 여러분의 환경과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거듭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결국 룻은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그 환경을 변화시키고 이스라엘의 중요한 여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환경을 탓한다면 우리는 그 환경에서 결코 벗어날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그 환경보다 크신 하나님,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부르심에 다시 한번 응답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저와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우리에게 은혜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교회 안에서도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환경 때문에 하나님을 떠나지 않게 하소서. 어떤 환경 속에서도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여 은혜 받게 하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